루피야, 어떻게 하다 이렇게 미니카를 많이 모으게 된 거야? 궁금하다, 크랑크랑. <laughs> 어떻게 하다 이렇게 미니카를 많이 모으게 됐냐면 말이야. 우와, 티비에 타요가 나오네. 나도 타요 장난감 하나 갖고 싶다. 엄마한테 사달라 그럴까? 엄마! 엄마한테 카드도 받았겠다. 이제 타요 장난감 사러 가야지. 어? 장난감 가게가 여기 있네. 혹시 타요 장난감도 여기 있을까? 한번 들어가 볼까? 어서오세요. 장난감 가게입니다. 우와, 멋진 장난감이 많네. 여기 혹시 타요 장난감도 있나요? 그럼요. 타요 장난감도 당연히 있죠. 이쪽으로 와봐요. 예! 와, 이렇게 또 타요 장난감이다. 우와, 타요 장난감이 여기 있네. 자, 타요 장난감 여기 있어. 고맙습니다. 여기 엄마 카드로 결제할게요. 아, 신난다. 고맙습니다. 아, 신난다. 얼른 집에 가서 타요 장난감 가지고 재밌게 놀아야지. 부릉부릉. <laughs> 타요하고 같이 노니까 정말 재밌다. <laughs> 아, 텔레비에서도 나오고 우리 집에도 타요가 있어. <laughs> 부릉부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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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릉부릉. 아, 아, 근데 타요 한 대만 있으니까 뭔가 좀 심심한 것 같은데. 음, 텔레비나 볼까? 어? 친구들이 있네. 타요 친구들도 정말 멋지다. 음, 친구들도 갖고 싶으니까 장난감 가게에 한 번 더 가봐야겠어. 엄마! 카드 한 번 더 주세요! 안녕하세요. 저 또 왔어요. 루피, 자주 오는구나. 오늘은 무얼 사러 왔어? 저 타요 미니카와 같이 놀 수 있는 버스 친구들도 사러 왔어요. 티비에 보니까 나오던데요. 루피, 우리 집에서는 타요 하나만 팔고 있었어. 더 많은 버스 친구들을 가지고 싶다면 토이자러스로 가보렴. 토이자러스요? 음, 거기 가면 타요 미니카 단품 친구들을 많이 팔고 있어. 아마 네가 원하는 친구들을 다 만나볼 수 있을 거야. 어, 정말요? 얼른 가봐야겠다. 안녕히 계세요. 우와! 음, 이렇게 많은 미니카들을 팔고 있어. 대단해. 어? 내가 탔던 난 로비 많이 됐네. <laughs> 얼른 사서 집에 가야겠다. <laughs> 근데 이 많은 미니카들은 다 뭐지? 아직 animation을 다 못 봤는데 거기 나오나 보다. 정말 멋있어 보여. 나중에 티비 보고 다 사야지. 와, 네 대나 모았네. 타요버스 친구들이 모두 있으니까 너무 좋아. <laughs> 부릉부릉. <laughs>
출발!
우와, 아까 가게에서 봤던 미니카 친구들이 티비에 나오네.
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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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구쟁이 꼬마 버스 붕붕붕 싱싱싱 달리는 게 너무 좋아.
오, 갖고 싶다. 안 되겠어. 사러 가야겠어.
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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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구쟁이 꼬마 버스. 예! 신난다!
그래서 이렇게 미니카를 많이 모으게 된 거야. 아, 그래서 이렇게 많이 모으게 된 거구나. 나도 갖고 싶다. 나도 나도 사러 간다. 크랑크랑. 어, 나도 얼른 갈래. 엄마! 나도 나도. 엄마, 용돈 주세요. 루피, 어디 가면 살 수 있다고? 아우, 비밀인데. 토이저러스. 아, 고마워. 왜? 너도 알려줄까? 토이저러스. 엄마, 나도 나도 미니카 사러 갈래요. <laughs> 다만큼은 못 모을걸?